짠이다, 짠. 야. 자. 종이컵 줘야지.
종이컵으로 먹어?
언니는 안 먹잖아. 그러면 양주잔으로 줘. 언니 마음대로 해. 자, 이렇게 또 쭈꾸미 양념된 거 샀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
응?
이게 농기라고 사왔어요. 오, 생각보다 이거 아니야. 이거 묻힐까? 그냥 냅둘까?
응, 그치?
응, 그래서 너무 맛있는 거 있어, 언니. 이렇게. 야, 기가 막히게 맛있어, 언니. 짠이야, 짠. 먹어봐볼게요. 밥, 언니 밥 퍼오세요.
응.
맛있게 해줄게요. 청양고추 좀 잘라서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더 맛있지. 어때?
이거 고추.
아니, 파야, 파. 파라고.
응.
맛있어 보이니?
응.
조금 이따 잘라. 야.
다 잘라?
응, 다 잘라도 그냥 찍어 먹을 거 두 개 남기고. 두 개 뭐 쌈장 갖고 왔잖아. 뭐 꺼진 거야.
응.
있어? 있어?
응.
응. 자, 오늘은 나만 먹겠습니다. 술을. 언니 핸드폰 잠깐만 켜줘 보세요. 나한테 주시고요. 밥도 안 먹고 뭐 했어?
너랑 같이 먹으려고 그랬지.
나라? 아, 나라. 역시 이건 최고네. 아유, 이공주 어디 갔어? 이공주 어디 갔어?
그거 누르면 바로 나오는데.
글쎄 안 나오네.
이거.
찾아봐.
응, 잘라줄게.
응? 어? 뭐로 잘라?
술 따라줄게.
아,
고춧가루 좀 더 넣을까?
그렇지. 안 맵지? 아, 매운 꽃 양념장 있어?
응, 이렇게 막. 아니, 매운 거는 없어.
매운 양념.
아, 매운 고추장 있어.
그래? 그거 줘. 갖고 왔네. 안 매워. 이건 매워야지 맛있거든. 사실은. 그래서 나도 그 매운 거 그때 넣은 거 기억이 나.
그래서 청양고추를 넣었는데도 안 맵다는 거 보니까 잘라 다시. 큰일 났네, 팔이.
한 숟가락?
글쎄요, 한 숟갈만 넣으세요. 아, 이렇게 매운 것도 그렇게 팔아?
응. 태양 순창.
응.
저걸로 숟가락으로.
응.
뒤로 긁어, 뒤로.
이렇게?
응. 줘봐. 줘봐.
응.
이렇게 하는 것들이 어설퍼.
어? 항상 어설프잖아.
이렇게 봐. 아, 좀 더 이따가 넣어.
왜?
아, 더, 응.
넣을 때 넣어야 돼. 넣을 때.
이렇게 가위 치워버려.
응. 넣을 때 넣어야지.
이걸 밑에다 넣어야지. 이걸 밑에다 넣어.
응.
밑에다 넣어놔야 돼.
이거야?
응.
금방 익어, 야채라서.
아니, 그래 비린내가 안 나.
아.
이렇게 밑에다가 넣어놓고 좀 끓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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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불이 세 가지?
응. 아니, 새거 아니고 있던 건데.
그러니까 지금 약하지?
안 약한데?
안 약한 거야?
여기도 이렇게 만져봐봐.
어.
딱딱해.
어머머, 왜 그래?
눌러.
딴 병원에 가.
아니, 딴 병원 뭐 갈 필요, 그럼 서울로 가야 돼.
근데 왜 딱딱한 이유가 뭐야?
염증이 있어서 그래.
어휴, 그 정도로 그렇게 어떻게 참았어?
물티슈.
응?
먼저도 그랬어요.
진짜 그렇게 딱딱했었어?
응.
난 몰랐는데 그 정도까지? 와, 씨. 그럼 어떻게 해?
어저께 너무 아파갖고.
응. 다른 병원 뭐 여기 보는 데 없어? 딴 데?
응?
없어?
응.
아.
아, 그만 좀 잘라.
아니, 쭈꾸미를 잘라야 될 거 아니야.
가위 좀 줘봐.
크면 언니 저기 못 먹을까 봐 그러지 물.
난 쭈꾸미 원래 잘 안 먹어.
그래도 먹어.
쭈꾸미 안 좋아해.
내가 들고 잘라줘? 가위 좀 불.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가 건배해야 돼.
아유, 이제 언니 안 드시니까 먹겠지.
좀 먹어봐.
아니야, 괜찮아. 술이 안 차고니까 아우, 밋밋하다. 밋밋해. 넣어놨어 김치찌개. 맛있다. 아니, 그 요즘 송박이를 많이 올리더라고.
응. 나도 하려고.
그래서
근데 너무 비싸서 못 하겠더라고.
오이도 비싸? 아, 비싸다 그랬던 것 같다.
비싸.
여기 있다. 이거 먹어도 돼. 어때? 먹을만해? 뭐 찾아?
응?
먹을만해?
응?
먹을만해? 응. 나도 이거 사다가 이렇게 해서 먹었더니 맛있더라고. 이렇게 달지? 아, 양파가 들어가서 단가 보다. 그치?
이 고추장을 조금 먹어봐.
응?
이 고추장이 달걸?
아, 이 매운 거라면서.
매운데
나한테는 안 매워, 솔직히 말해서.
고추장은 다 달 거야.
난 안 매워. 드세요. 왜? 뭐 찾아?
여기 고춧가루 매운 거 있는데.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응.
이거?
응.
어, 그래. 이거 진짜 이걸 샀어.
엄청 매워.
아니, 그게 낫지. 하나도 안 맵잖아. 아, 이거.
응! 너무 매워.
이렇게 내가 할게. 내가 이거 할게. 이래야지 먹을만 하지. 그쵸?
땀 삐질삐질 나올 텐데.
<laughs> 베트남 고춧가루인가 보다.
응.
그것도 10,000원이면 괜찮지 뭐.
응.
콩나물도. 이게 어디 가요?
몰라.
음.
아우, 너는 먹을 게 꼭 싸더라.
누가? 딸내미? 응?
응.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음.
먹어. 야.
어때요?
한 잔 따라줘?
아니, 내가 따라 먹게. 아, 그래, 언니 한 잔 진짜 언니 한 번 따라줘.
따라줘.
응, 그러니까 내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건배.
자,
이거 먹어보자. 좀 낫다. 하나도 안 매운데 훨씬 나.
매워.
언니는 매워? 아니, 이게 왜 매워?
이것도 매워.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하나도 안 매워. 이제 언니 약하게.
음.
훨씬 낫지? 애들도 이런 거 안 좋아해? 애들 이거 안 좋아해?
음.
응?
좋아해, 우리 며느리.
그러면 큰 며느리?
음.
저거 먹어. 오늘 저녁에 애들 해줘, 아들하고.
아주 잘 먹어.
아니야, 해줘. 언니 내가 사오는 거야, 먹어. 알았지? 공주 언니가 이모가 사왔다 그래. 응? 그래서 뭐 며느리랑 저 큰 며느리랑 아들하고. 교수님 저거 꼭 넣어.
우리 며느리도 매운 걸 좋아해.
이거 같이 콩나물 아까 내가 한 것처럼.
그러게, 맛있네.
괜찮다니까 나 이거. 훨씬 낫지?
음.
아, 농협에 팔더라고.
그러게.
그래서 내가 그때는 이 콩나물을 안 사고 새우를 넣는데 콩나물이 나 아삭아삭하고 그냥 아구찜처럼. 깻잎 있으면 더 좋고 더 맛있어.
음. 이게 많이 가져왔으면 조금 한 번 먹을 거 덜어주겠는데, 많이 안 줘갖고.
그럼. 짠. 아유, 미용을 어쩜 이렇게 이쁘게 했어? 아니, 왜 이렇게 이뻐? 미용한 게?
밥을 좀 먹어라.
밥 좀 줘.
음.
맛있다. 언니가 밥 가지러 갔어요.
밥 먹고 더 먹어. 아, 땀난다, 나.
응?
땀나.
맛있다. 하나도 안 매워. 먹어봐. 진짜 안 맵다 이거. 안 매워. 손 내 생겼다.
음. 그러네.
하나도 안 매워. 오늘 애들 해줘. 저녁에. 딱 이게 생각나더라고. 순대보다.
맛있다.
맛있다.
고추장도 맛있다.
응?
따라줄게.
응. 맛있다, 그냥.
채나물 뜯겼어.
괜찮지?
김치는 몇 개 없어.
하나도 안 매워.
난 땀 나는 거 봐.
몰라, 나 안 매워. 많이 먹어요, 언니야. 응? 조금이도 먹고.
어, 맵다 이것도.
잘 안 매운데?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훌륭해. 불 꺼줘?
응? 응.
응, 꺼. 훌륭해, 훌륭해. 어쩌다 훌륭하지 뭐. 짠.
옛날에 통진에서 사다 먹었는데 통진 건 맛없더라.
응. 통진대는 거 팔아?
응. 맛없어.
어. 마트 농협 있잖아, 거기 언니. 거기서 이거 팔아, 포장해가지고.
어디 농협?
우리 여기 차보로 타는데. 언니가 그 농협 갔던데.
음.
여기.
성일 있는데
응, 그래, 농협. 거기서 포장해가지고 아까 그거야. 그게 10,000원, 어, 10,000원이야.
싱싱하네.
그 양념해가지고 9,990원 써있던 거야.
응.
세일해가지고 12,000 얼마 되는데 올랐네. 나 그때 10,000원 주고 샀는데 지금 오른 거야. 그때는 꽤 됐어. 한 석 달 전인가 됐거든. 몇 달 전. 그러면 2,000인가 3,000 올랐는데 지금 이제 세일하니까 10,000원에 딱 붙여놨네. 잘했지. 그 두 개 샀지. 그 콩나물도 두 개 저기.
아, 병원 안 가, 아, 오늘 갈 건데, 오늘 예약이 다 찼대.
응. 응.
그래서 내일 가려고 병원.
아, 갔다 와.
응, 예약했어.
응. 엑스레이 한번 찍어. 찍고 수술하자 수술하자 그러면 해야 돼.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잤어.
그, 고름 같은 거 못 자?
이거는 수술 같은 거 안 할 거야? 그런 거 없는 거 같던데.
근데 그 딱딱한 거 어떻게 할 거야? 뭐가
이게 염증이 없어질걸?
아 근데 지금 많이 없어진 거야?
약 먹으면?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러면 거기 병원이 못 한다는 거잖아.
이건 평생 먹어야 된대, 약.
아니 그러니까 나는 평생 먹어도 내 말은 그게 딱딱한 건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난 잘 모르. 그래도 왼손이니까 다행이다.
응. 그러니까.
오른손이었어 봐.
응, 매워.
먹으면 하나도 안 매운데
응, 나 땀 엄청 나.
언니가 매운 걸 못 먹구만.
매운 거 못 먹는 게 좋아해.
음, 그래도 먹어.
응, 그것도 먹잖아.
음,
다 매우면 다 매워.
공주가 요리했잖아.
응.
응, 그치?
이거 좋다.
너네도 있다.
아, 나는 얇아가지고 그 너네 좀 두껍잖아.
똑같은 거 같던데?
아니야, 나는 약간 이렇게 기울어졌어. 이렇게 올라갔어. 부대찌개처럼 끓일 것처럼. 너니는 그냥 복 저기 해야 되는 거야. 짠. 하나도 안 매워. 달아. <laughs> 난 달아. 고추 더 먹으려면 꺼내 먹어.
응?
고추. 아, 됐어? 응.
꺼내다 줄까?
아니야, 됐어. 나도 이걸 먹지 뭐.
아니, 고추 더 먹어. 꺼내다 줘?
응. 언니도 먹어.
아, 나는 매워서.
어, 이상하게. 막 꺼졌다.
왜 꺼지지? 켜놓으면 안 꺼지는데?
모르지 내가. 그 지문이 좋긴 좋은가 봐. 남의 손을 못 대는 거 보니까.
왜 여기로 갔어?
몰라. 응. 짠. 자, 이제 마무리해야지. 맛있게 먹고 갈게요.